오늘은 평화로운 일요일 날 아침.
아, 친구야, 빨리 와.
가고 있어.
아, 좀 배고픈데 아침밥으로 풀이나 좀 먹을까?
그래, 좋아. 이것도 먹어볼까?
우와, 정말 맛있네.
아, 색다른 맛이 난다. 나무 흔들어.
근데, 근데 있잖아.
아, <laughs>
우리 저기 먼, 먼 바다로 여행을 떠나보는 게 어때?
응, 재밌겠다.
그래, 한번 가보자. 그래.
좀, 좀, 좀.
딴딴따단딴딴딴딴딴. 와, 바다다.
와, 바다다. 수영이나 해보자.
그래, 좋아.
Up, up, up. 아, 시원하네, 시원하고 재밌다.
그니까 푸푸푸푸푸. 우리 친구들 다 데, 데려올까?
아, 친구야!
그러자. 어, 왔어.
친구야!
나 여기 왔어.
아, 물싸움이나 하자. 이 대 이다?
그래.
우와, 푸시푸시.
아, 힘들어. 아, 힘들어.
우리 집에 가야겠다. 다 헤어지자.
아, 안녕.
안녕. 안녕.
여러분, 재밌었어요?
여러분, 재밌으,
재밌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
안녕.
어린이 여러분, 안녕.
안녕.
안녕, 안녕, 안녕. 떼치, 떼치.